<laughs>
어떻게 해요?
피타고라스 정의.
그럼 빗변분의 뭐야? 또 피지. 사인 십오 도.
에이비 뭐예요?
그지? 탄젠트 십오 도. 밑변분의 뭐야? 높이지. 그럼 빗변은 어떻게 정의하지? 어...
피타고라스.
해봐야 되겠네. 에이비제곱. 그죠? 티제곱. 얘네들이 더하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 티제곱.
제곱.
그러면 사, 삼, 칠인데 일 더하니까 팔
사 루트 삼.
티제곱. 그럼 에이비는 t, 그지? 이게 루트 씌우지? 팔, 이 하면 사가 들어가냐?
육,
이가 들어가면 사가 되잖아. 사, 삼?
이,
그러면 더해서 팔, 곱해서 십이, 뭐 있어?
삼, 사,
더해서 칠이잖아, 그건.
이, 육.
사, 이,
이, 육.
사, 이, 팔이잖아, 그건. 육이지?
육, 이.
육, 이, 십이. 육 더하기 이. 이게 에이비예요, 에이비. 에이비. 그러니까 사인 십오 도는 루트 육, 루트 이, t분의 t. 그럼 유리화하면 육 빼기 이가 되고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죠? 그러니까 얼마가 된다? 사분의, 그래서 나온다 이 말이지. 탄젠트 십오 도는 이거분의 이거죠? 그죠? 그러니까 탄젠트 십오 도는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, 그지? 그럼 얼마가 돼요? 그지? 됐어요?
아니죠. 루트 삼 빼기 이죠. 아, 사구나.
음.
인정.
음.
인정?
그 다음에 삼 번. 이걸 수정을 해야 되겠네. 그림을 밑에 이 번에다 갖다 붙여야 되겠다. 일 번에 갖다 붙여놓으니까.
형님 만들 때 이거 안 귀찮아요?
어?
만들 때 이거 안 귀찮아요?
내가 다 이거 모두 치는 거야, 이 자식아. 내가 얼마나 지금 매일 치면서 만들었는데 소중하게 생각하고 좀 열심히 좀 해봐줘.
그럼 사면 되지. 그 그림 선생님이 그리셨어요?
그림은 복사해야지. <laughs> 당연히 그림은 복사해야 되지 않을까? 자, P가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에요. 그지? 그럼 얘 눈금이 얼마고, 그 눈금이 얼마고, 이거란 얘기잖아, 지금.
동경.
삼 번에 일 번이, 그지?
네.
그럼 이제 동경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걸 뭐라고 잡았다?
백팔십.
세타. 맞죠? 그러면 요 눈금은 얼마고? 마이너스 사고. 요 눈금은 얼마고?
마이너스 삼.
그럼 빗변은 얼마니?
오.
삼 대 사 대 오잖아.
네.
그럼 사인 세타는
이십, 이십.
오분의 삼이죠? 삼이 높이죠?
네.
코사인 세타는, 그지? 탄젠 세타는 빼기 사분의 빼기 삼이니까 결국 삼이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되겠노? 자, 밑에 세 문제까지만 하고
제발. 뭐요, 뭐요?
세 문제 하면 끝난다. 세 문제 하면 끝나.
오케이.
이게 뭔 소리야?
간다공이 끝나고 세 개 끝나고.
그치?
자, 사인 사분의 구 파이면 어떻게 돼?
사분의 뭐요?
사인 사분의 구 파이.
그거는 몰라요.
그러면 이 파이 더하기 얼마야?
삼 파이, 사분의 파이, 사분의 파이, 사분의 파이, 사분의 파이, 사분의 파이.
<laughs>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만큼 왔다 이 말이지 결국.
사십오 도.
그러면 얘 루트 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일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얼마야 이거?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
아. 아.
높이가 일이잖아.
네.
코사인 삼분의 십사 파이는 삼, 사, 십이하고 이거잖아 이거.
네.
그지 않아?
네.
그럼 두 바퀴 돌고 얼만큼 가야 돼?
삼분의 이.
삼분의 이 파이가 얼마니? 두 바퀴 돌고
백이십.
백이십 도 가야 되네 이렇게. 백이십 도. 그러면 이거 몇 도야?
삼십.
육십 도.
육십.
그지? 그러면 여기 눈금은 얼마고? 얘는 루트 삼이고 얘는 얼마야? 이렇게 되는 거지? 근데 코사인이니까 이분의 얼마라고 쓰면 돼? 빼기 일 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?
음.
삼.
그 다음에 탄젠트 마이너스네.
네.
그럼 빼기 이 파이 빼기 얼마란 얘기야? 그지?
네.
그러면 일로 두 번 돈 거죠?
네.
일로 두 번 돌고
한 번.
이 파이 한 번이네.
이 파이가
그럼 한 번 돌고, 그렇지, 이만큼 온 거죠.
사분의 파이. 네.
그럼 얘가 사분의 파이네.
네.
일이고 여기는 빼기 일이지. y는 끔이 음수니까.
아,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일이네요.
그렇지. 일분의 빼기 일 하니까.
사 번.
사 번은 숙제.
네?
그럼 개이득이고.
음.
오 번.
답 아니야?
아니, 사 번부터는 다음 시간에.
개이득. 그럼 끝이에요?
오케이.
당연하다.
사요나라.
사요나라 뭔 뜻이야? 근데 나 진짜 궁금해. 선생님이 맨날 사요나라 그러다가 뭔 뜻이야?
아, 잘 가라고.
왜? 어, 왜?
빠이빠이 그 소리 아니야? 사요나라?
왜 잘 가?
아, 영어 말하는 거냐?
껐어?
어.